사노라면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오려나. 흐린 날도 날이 새면 해가 뜨지 않더냐. 여보시오들, 저쪽에 계시는 분들은 대답을 좀 작게 하신 것 같은데, 정읍시립국악단의 잇다 공연 보러 오신 여러분들, 북망산천이 어딘지 아시오? 아이고, 아등바등 살아봐도 나아지는 것은 없고 이놈의 세상 살아서 무엇하나 싶어서 죽으면 간다는 북망산천 찾아가는 길이요. 그런데 누군가 그럽디다. 사람이 살다 보면 빨리 뛰어가는 때도 있고 천천히 걸어가는 때도 있고 그저 한없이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다고요. 그래도 다시 일어나라고요. 다시 힘을 내라고요. 새파랗게 정다는 게 항리천인데 찌찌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비가 새는 작은 방에 새우창은 창대에 고운 함께 나눠 즐겁지 않더냐. 보슬보슬 속삭이는 밤이 있는 날 찌찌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떠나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